꼰대입니다. 오늘은 누군가가 말하는 희망의 나라, 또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이야기하겠습니다. 현재 이 나라는 사업주에게 의무도 없는 종업원의 사회보험료를 내라고 하는 나라인데, 시장이라는 완장을 차면 세금을 자기의 쌈짓돈으로 알고 기본소득이라며 용돈을 퍼줄 수 있는 나라이고, 도지사라는 나리는 일산대교 주식회사와 같은 국민이 돈 좀 버는 것 같으면 그 꼴을 못 보고 계약을 취소해버리는 나라. 앞으로는 초과 이익은 직접 환수한다는 이상한 나라 아닙니까? 아서라, 희망의 나라는 안 봐도 알겠으니 현재의 이상한 나라나 상식이 통하는 나라로 만들어라. 사회보험료는 수익자가 부담해야 할 것이므로 사업주 부담은 당연히 해소해야 할 것이다. 과다 이익이라고 판단된 이익이나 초과 이익은 세금으로 자동적으로 환수되므로 뻘짓거리 하지 않아도 되지만, 용돈으로 망실된 국고는 자동적으로 환수되지 않으므로 나리님으로부터 변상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은 희망의 나라를 만들겠다지만 서서히 미래 세대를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산수 공부를 해봅시다. 총 유권자 수가 4,400만 명이고 10대 유권자 수가 115만 명, 20대 유권자 수가 680만 명, 10대와 20대 유권자를 청년이라고 보면 800만 명입니다. 18.18%를 차지합니다. 투표권이 없는 국민의 수를 600만 명이라고 할 때 미래 세대는 1,400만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좌파 똥86 정권이 5년 동안 증가시킨 국가 부채 400조 원은 미래 세대의 부담을 지운 것입니다. 1인당 3천만 원이나 되어 정권을 교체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번 일상회복지원금 10조 원도 1인당 70만 원을 미래세대가 부담해야 됩니다. 이번에 20만 원을 지급받는다 해도 50만 원은 부담입니다. 이재명은 서서히 미래세대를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희망의 나라를 만들겠다는 이재명에게 속지 마십시오. 이재명이나 윤석열이 경쟁적으로 청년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사탕발림을 하지만 거기까지일 뿐입니다. 사회보험료 문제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나올 수 없습니다. 구질구질한 단발성 정책은 머리만 혼란스럽게 할 뿐입니다. 청년수당이나 페미니즘은 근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청년소득세 감면을 예로 들면 중소기업 청년 근로소득세 감면세금 최대 150만 원이고 새로이 사업소득을 감면한다고 한다는데 얼마나 되겠냐고요. 중요한 것은 사업을 벌릴 정도면 아빠 찬스를 쓴 것인데 청년이라고 무조건 조세를 감면한다는 것은 그런 부자의 세금을 감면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찬스를 쓰지 못한 청년들이 더 많은데도 말입니다. 꼰대의 기본소득은 누구나 매월 100만원, 1년이면 1200만원입니다. 그런 찬스를 쓰지 못한 청년들에게도 희망이 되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꼰대의 기본소득 1인 매월 100만원이면 일부 개요고 요 3부까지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